준비되셨으면 차세요!
아, 이거 천천히 쳐야 됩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운수좋은날 안차장입니다. 아, 오늘도 현장 나와서 인터뷰를 하고 어떤 일을 하시는지 기사님을 모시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기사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천에 사는 임대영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어렵게 시간 내주셨는데 저 일하시는데 제가 옆에서 좀 도와드릴 거 있으면 도와드리고 이렇게 시간 잘 갈 수 있도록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어려우신 거 없으시죠?
아, 네, 좋습니다.
어, 사장님이 처음에 이게 큰 차를 지금 운영하시는데 어떻게 이 화물차를 하시게 되셨는지 어, 제가 한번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아, 예, 저는 이제 직장을 다녀본 적은 없어요.
아, 예.
어, 밖에서 이제 좀 자그마한 사업을 하다가, 어, 안 되고, 또 뭐 다른, 어, 뭐 택시도 해봤고요.
어, 택시랑 사업하셨었구나.
예. 어, 사업을 하다가 안 돼가지고 이제 택시를 하다가 또 그것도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아, 지인 소개로 이 대형 화물차가 괜찮다고, 아, 그렇게 해가지고 뭐 월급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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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 번도 대형차를 해보지 않았는데, 어, 그래서 일단 뭐 면허는 대형 면허도 있고 그래가지고 보통도 됩니다.
어,
이게 일종도 되는데, 예, 어, 면허도 있고 그래가지고 한번, 어, 첫 시작이 뭐 한 지금으로부터 만 한 사 년 전에 아마 들어온 것 같네요.
맞아요. 사 년 전. 지금 삼성전자 물품 하차 작업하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하차 작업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하차 하실 때 대부분 무슨 일을 하세요? 그냥 뭐 담배 태우시고 그냥 쉬시고 하시나요?
아, 하차 때 그냥 하차 다 될 때까지 그냥 이렇게 기다리면서 약간씩, 예, 예, 스트레칭도 하면서, 예, 그렇게 이렇게 있는 거죠.
예, 스트레칭하고. 맞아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럴 때 한번 움직이고 스트레칭하고 이러셔야지 또 장시간 또 운전하시니까.
예, 맞습니다.
아유, 아주 잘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할 게 없으니까, 이, 예.
예.
그래서 뭐, 하차할 때 보통 이렇게 그냥 옆에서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죠.
예. 네. 항상 이렇게 건강도 챙기시면서 하셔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안차장입니다. 지금 운행 중에 하차 마무리하고 어, 제 영상 중에 간단한 컨텐츠를 좀 추가시키려고 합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를 제가 너무 사랑해요. 축구도 했었고, 그래서 오늘 일하시고 계신 사장님 운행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재미를 추가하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어, 뭐냐면 기사님이 기회는 단 한 번에 저 멀리 있는 골대에다가 골을 넣으실 거예요. 그래서 연습은 안 하셨고 <laughs> 기회는 단 한 번에 골 넣으시면 제가 조그마한 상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저 조그만 골대에서 여기까지 공까지의 거리는 십 미터입니다. 십 미터에서 공을 차서 넣으시면 제가 사장님께 상품을 드릴, 드릴 거예요. 사장님, 잘할 수 있으시겠죠? <laughs> 네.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기회는 한 번이니까 신중하게 몸 푸신 다음 제 신호에 맞춰서 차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사장님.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기다리시고, 아직 기다리시고. 시작하시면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사장님 준비되셨으면, 준비되셨으면, 차세요!
아, 이거 천천히 차야 됩니다.
아! <laughs> 아깝습니다. 실패!
예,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 한번 해보시겠어요? 누가 한분 계세요? 아, 재미로 그냥 하세요, 재미로.
자, 한 분 더 하고 상품 받아가세요.
네, 잠시만. <laughs>
아, 네네네네.
예, 저희 기사님 한번 차셨는데 실패하셨어요. 근데 보시는데 여기 응원하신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여기 현장에 계시는 어, 뭐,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
여기 센터 직원입니다.
아, 여기 현장에 계시는 센터 직원분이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여기 카메라 보시고.
아, 네. 저는 여기 하이마트 부품물류센터에서 관리하고 있는 그 직원이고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보시다가 이제 재밌으실 것 같아갖고 오셨는데 제가 한번 기회 드리고, 기회는 사장님 단 한 번이고요.
아, 네네네. 한 번이면 돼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제가 제 신호에 맞춰가지고 바로 되셨어요?
아, 준비 됐, 준비 됐어요.
<laughs> 잠시 기다려주세요. 자시면 됩니다.
아! <laughs> 아쉽습니다. 어떠셨어요? 차 보셨는데.
어렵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뵐 수 있으면 제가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어떠셨어요?
아, 예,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잠깐이지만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또, 예, 오늘 하루도, 예, 좋습니다.
네, 앞으로도, 네. 네, 앞으로도 또 제가 사장님 뵐 기회 있으면은 또 다양한 걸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사장님 하차하고 나서 간단한 게임 했는데, 아, 너무 아쉬웠어요.
어.
어떠셨어요?
아, 아주 즐거웠습니다. 아,
<laughs> 아, 제가 기회를 좀 더 드릴 걸 그랬는데 아쉽네요.
아, 아, 제가 즐거우면 된 거죠.
아, 예. 그래도 오랜만에 뭐 이렇게 옛날에 운동, 워낙 사장님께서 운동 좋아하셨다고 해가지고, 어, 내심 제가, 아, 제발 데려가라 했는데 아쉬웠어요. 조금 옆에 이게 백지장 한 장 차이로 좀 지나가가지고, 뭐 사장님이 즐거우셨다면은 저는 그게 만족입니다.
예. 그렇죠. 그게 더 좀 뭐 좋은 거죠.
예.
뭐.
예. 아, 제 채널 운수좋은날 티비인데요. 화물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제 좀 좋은 날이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름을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뭐 기사님들도 만나고 또 제가 운행하는 것도 찍고 하면서 이제 화물업에 일하시는 분들을 만났을 때 제가 옛날에 정말 좋아했던 그 축구를 가지고 어떻게 좀 접목을 시킬까 고민을 했어요.
네.
시간을 조금 내서 하는 게임을 만들어 봤는데, 뭐 사장님이 처음 시도였고 그래도 하시고 나서 어, 즐거우셨다니까 어, 되게 저는 어, 이거 준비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예.
네, 네. 아주 좋은 저기였습니다.
<laughs> 또 요런, 네, 말씀하세요 사장님.
예. 아주, 예. 예, 아주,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주 운수 좋은 날이라고. 오늘 이렇게 좋은 분과 함께 하게 돼서 더 좋고요.
<laughs> 예.
예, 아주 오늘 뭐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들 오랫동안 이 화물이 하시면서 사실 되게 경직되고 이제 도로 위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힘드신 분도 분명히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떻게 조금 제 채널에서 좀 뭔가 해소할 게 있을까 해서 만든 건데, 아유, 너무 재밌었습니다.